안녕하십니까. 또 수요일이 됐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 주님께서 이 무지하고 미련한 인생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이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면, 주님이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시면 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무익한 자인 것을 주님 또 이 시간에 고백을 드립니다. 짧은 시간을 주님이 주관해 주셔서 말씀을 듣는 심령들에게 주님께서 하늘 만나를 내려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름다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길 바라고 나옵니다. 우리를 영원한 죄에서 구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읽겠습니다. 네. 명절에 예배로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저희, 저희가 갈릴리 베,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네, 빌립에, 에, 죄송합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명절에 예배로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저희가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뵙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짜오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민망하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신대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무리, 우리가 우레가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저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의 심판에 이르렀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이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으심이더라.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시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 하리라 하느냐. 이, 이 인자는 누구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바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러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아, 삼십육 절까지 읽었습니다. 참 이번 명절에 손자놈이 일곱 살, 여덟 살이죠. 올해 이제 초등학교 입학을 하니까 이놈이 아직까지 안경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놈을 어떻게 해야 저 스마트폰을 보지 않, 않게 할까 그러고 생각, 생각한 게 이놈이 이제 돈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만 원짜리, 천 원짜리, 오만 원짜리를 이렇게 딱 보여주고 그러니까 이제 오만 원짜리를 아는 거예요. 한번 미끼를 줬죠. 오만 원짜리를 한 번씩 주고 말 잘 들으면 저가 저 스마트폰 안 보면 이제 할아버지가 오만 원 준다 그랬어요. 근데 이 세배할 때 만 원씩만 줬어요. 그리고 이제 이놈 속을 뒤집으려고 제일 넷째죠. 넷째는 내가 일부러 이십 개월 되는 걔를 일부러 만 원짜리 두 개를 줬어요. 그랬더니 역시나 또 나 보는 데서 지 넷째가 이제 스마트폰 보려 그러니까 나 보는 데서 앞에서 스마트폰 못 보게 딱 하더라고. 그래서 내 그, 그놈아 이제 마음을 읽었죠. 아, 너가 이제 할아버지한테 용돈을 받으려고 그렇게 이제 하는구나. 그래, 그래, 됐다. 감사하다. 마음만 전달되면 되는 거니까. 그랬, 그랬더니 이제 삐져버렸어요. 내가 도일이 넷째한테 이십 개월 된 애한테는 이만 원을 주고 지는 만 원 주니까 이제 삐졌어요. 그래서 약속을 했어요. 스마트폰 한 번도 안 보고 약속을 하면 다음 주에 와서 할아버지가 오만 원을 준다 그랬더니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근데 보-, 모르겠어요. 이제, 이제 약속이니까 이제 오만 원 주려고 이제 나는 물질을 준비했죠. 나는. 근데 이제 우리 손자 도훈이가 이제 그걸 보냐 안 보냐는 이제 지가 이제 약속을 했으니까 지가 지켰으면 줄 것이고 안 지켰으면 안 주죠. 가서 또 천 원만 주고 올 거예요. 계속. 그래야 이제 그놈이 이제 스마트폰을 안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이끌어야지. 말을 안 들어요. 왜? 그 어미가 걔를 잘못 키운 거예요. 근데 또 그것도 우리 형이 가가지고 도일이한테도 스마트폰 보여주고 있으면 속에서 불이 나요. 그러니까 그 집에 가 있으면 내가 그냥 이 저거 속에서 김이 막 머리에서 김이 무럭무럭 나가지고 거기 있질 못하겠어요. 아이들을 제대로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좀 어른이나 아이들이나 똑같아요. 뭐 방법이 없습니다. 내가 뭐 명절 때 지금 이 말씀 시간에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게 우습지만 이, 이걸 보면 성경을 읽어보면 그래요. 제자들하고 예수님의 마음하고 달라요. 모르니까.
우리 도율이가 이 스마트폰에서 알면 그걸 보겠어요? 모르니까 그러지. 제 아들 이제 승범이가, 그놈이 제가 그때 이제 직장 생활할 때 저 청평 양수발전소에서 근무를 할 때 이제 급료를 타면 나도 아이들 이제 한번 보러 오고 또 집에 생활비를 갖다 줘야 또 생활을 하잖아요. 그래서 와요. 그러면 이놈이 초등학교 한 삼, 사학년 됐을 거예요. 그 승범이 그놈이. 그러면 이제 만수시장 그 떡볶이 파는 데까지만 가요. 그리고 거기서는 나한테 돈 달라는 소리를 안 해요. 그리고 할머니만 자꾸 얘기를 해줘. 그러면 나 이제 오백 원짜리 하나 주면은 거기서 이제 떡볶이 파는 데서 거기 정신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떡볶이 하나 해갖고 딱 떡볶이 딱 하나 빼면은 모강자 안 부러지고 있으면은 딱 자랑하고 기다리는 거야. 아버지 내가 이거 했다는 또, 또 뽑았다는 거야. 그리고 기고만장해. 근데 하다가 모강지 똥광 잘라 먹으면 그냥 가버려요. 와, 봐도 없어요. 그러면 아, 이놈 모강지 잘라 먹었구나. 근데 그놈이 이제 고등학교 다니고 시장을 가는데 내가 이제 생각나서, 승범아, 너도 떡볶이 한번 해야지. 그러면 나 이러고 쳐다보는 거예요. 아버지 내가 애기예요? 그리고 시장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때에 따라 아름답게 한다고 한 것처럼 자, 스마트, 봐, 스마트폰 봐도 상관없어요. 근데 다만 애기니까 안경을 끼고 있으니까 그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예? 눈은 어렸을 때 잘 보호를 해줘야 오래 가는 건데, 어리 이제 초등학교 다니는 놈이 안경 쓰고 다니니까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제 마음이. 근데 이제 그걸 어미가, 어미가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깝깝하죠. 깝깝해. 그렇지만 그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예수님이 여기 뭐라고 돼 있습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해서든지 여기 보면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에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셔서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예수님은 이 땅에 성령으로 잉태됐죠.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돼서 죽기 위해서 십자가에, 십자가에서 우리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려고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나는 영생을 얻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난 거죠. 정말 감사하게 내가 영생을 얻고 이 성경 말씀을 볼 수 있다는 게 이게 어마어마한 큰 복이죠. 이 큰 구원이 어디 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렇게 다녀보지만 마음이 흐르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예? 그러면 제자들이 예수님이 저편으로 건너가자고 하셨죠. 근데 제자들이 갈릴리 호수에서 노저으면서 그물 치면서 고기 잡는 거 하고 자랐어요. 그러니까 자기 자랑하려고 예수님은 저편으로 건너가자 그랬는데 예수님은 할 일이 없으니까 고물에서 주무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은 열심히 노를 짓고, 근데 광풍하고 파도가 일어나니까 갑니까? 안 되는 거죠. 그때 선생이여 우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일어나서 고요하라 잠잠하라 그러니까 광풍과 파도가 조용하는 거예요. 저가 누기에 바람과 바다라도 순종하는 거. 하나씩 하나씩 삼 년 육 개월 동안 예수님이 일하는 걸 제자들이 보고 배운 겁니다. 우리 지금 예수님은 우리 눈으로 볼 수가 없죠. 볼 수가 없지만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보는 사람이 있어요. 뭘로? 마음의 눈으로 보는 겁니다. 오늘도 참 내 마음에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참 이번 연휴 기간 동안 강화에 가서 참 재미있더라고요. 같은 띠, 양띠들만 모여가지고 참 노래를, 마이크를 잡는데 그래도 삘이 나오더라고요. 그 노래 부르니까 또 박수 치고 또 혼자 세 곡 연장 하라 그러는데 마이크가 안 돼서 못했어요. 근데 좀 재미는 있어요. 같은 나이 동갑이니까. 그런데 참 오늘 또 오늘도 만나서 이제 기독교 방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 카페를 한번 추진해 봤으면 좋겠다고 오늘 만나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앞으로 이 많이 이 복음의 길을 이렇게 열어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또 한 사람이 변화되면 그 주변 사람들이 변해서 하나님이 참 내 시작은 미약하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고 말씀하셨고, 겨자씨만한 믿음이 땅에 떨어져서 혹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고 한 것처럼 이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낸다고 하는 거죠. 내 의지가 아니죠. 예수님의 의지죠. 그러니까 내 마음에 소망이 생깁니다. 오늘도 참 너무 감사하게 참, 참 내가 안타깝습니다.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만나는 사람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그 사람들밖에 얘기할 수가 없는데, 또 너무너무 친, 같은 친구들끼리 그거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또 싫어한다고 그러니까 제가 뭐 드릴 말씀이 없어요. 예? 여러 사람들 만나고 그러면 내가 그렇게 다양하게도 얘기를 하겠지만 제가 요즘에 만나는 사람이 한정돼 있어요. 어느 지체하고 오늘은 저 경기도 광주를 갔다 왔어요.
근데 이제 인터넷에서 본 그 땅하고 실제로 가서 본 땅하고 완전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장 답사도 한번 갔다 왔는데 모르겠습니다. 이 대한민국에 어디엔가 그 지체의 땅이 있겠다 싶은 거예요. 뭐 내가 그랬어요. 근데 백 번이라도 간다. 어? 우리 저 지체가 하고자 하는 일이라 그러면 내가 백 번이라도 가야지. 어? 그래서 그 원하는 땅이 만들어진다 그러면 얼마나 감사하냐. 그래서 아주 오늘, 오늘, 오늘 오후에는 아주 즐겁고 재밌게 드라이브도 한번 쭉 하고 와가지고 또 새로운 길도 알게 되지고 고속도로가 많이 났더라고요. 자, 신앙이 그렇습니다. 신앙이. 제가 형설수설 이 짧은 시간에 엉뚱한 얘기만 많이 합니다. 자, 베드로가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근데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닭 울기 전에 세 번 네가 나를 부인한다고 한 말씀대로 그대로 나를 모른다고 우니까 모른다고 했을 때 닭이 꼭 껴하고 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자기를 믿는 마음에서 자기를 부인하게 되죠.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시몬아 바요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이젠 주께서 내, 주께서 내 마음을 아십니다. 내 양을 치라. 그리고 베드로가 이제 그때부터 주님 손에 딱 마음이 하나가 돼서 예루살렘 성전, 저 성전 앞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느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그러니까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걷고 뛰고 그러잖아요. 주님의 마음이 나가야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저를 한 이십오 년 동안 이렇게 연단케 하시고 힘들게 하시고 제가 이렇게 한 삼 개월 동안 무리에 안 가고 내가 있다는 게 참 기적이에요. 나는 뭐 저 시험 들어서 뭐 몇 달씩 안 온 거, 안 오는 거 보면 이해가 안 갔어요. 왜? 난 그때는 내 누가 뭐 교회 나갔어도 공고해서 그 예배당에 간 거예요. 말씀을 안 들으면 뭐, 뭐 공고해서 못 살겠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찾아간 거예요. 말씀을, 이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은 말씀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고 한 것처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니까 말씀을 안 들을 안 들을 수가 없어요. 소금 먹으면 물 먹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예배를 갔는데 이제 내가 녹화한 것을 내가 듣고 그러니까 굳이, 굳이 뭐 그 무리에 안 가도 충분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하, 하나님이 그런 뜻이 있었군요. 그래서 저는 이 녹화해서 자 듣고 잠잘 때도 이렇게 틀어놓고 잡니다. 그러니까 이제 영혼의 병들은 사람도 알게 되지고 하나님이 이제 많은 것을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자, 하나님이 나를 자라게 합니다. 예? 자, 여, 여보, 여보세요? 자, 빌립보서 일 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빌립보서 일 장에 보면은 일 장 <clears throat> 이거 <clears throat> 빌립보서 일 장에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일 장 <clears throat> 일 장 십일 절. 음, 십일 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랬어요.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내 생각이나 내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으면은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합니다. 이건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일하시는 걸 보는 겁니다. 마음의 눈으로. 그걸 이제 그걸 보고 눈이 떠졌다 그러죠. 예? 욥이 고난으로 말미암아 욥기 사십이 장에 가보면 뭐라 그래요? 이제 주님을 귀로만 들었으면 이제 눈으로 보나이다 그러잖아요. 뭐 이 눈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마음의 눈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을 보고, 그러니까 저 하나 이 복음이 없는 사람은 이해를 못해요. 그리고 이 말씀은 구원받은 사람들만 이해가 되지 일반 사람들은 이건 들어봐야 이건 방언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 내 무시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저도 사십 먹을 때까지 그랬기 때문에. 근데 이십오 년 동안 이렇게 연단을 받으면서 아하, 하나님이 이 말씀이 이거였구나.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전해주면은 주님께서 그 심령들을 은혜를 베풀어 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잃어버린 양이 있으면 주님께서 그 영혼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선물을 주는 거예요. 그걸 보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러니까 신앙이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 예? 또 골로새서 일 장 육, 골로새서 빌립보서 바로 뒤에 보면은 골로새서 일 장에 있습니다. 일 장 육 절에 자, 이 복음이 이미 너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열매를 맺게 자라게 하는 겁니다. 뭐가 자라? 마음이 자라는 거예요. 우리 육신은 태어나면은 어린아이가 자라는 것처럼 우리 마음도 자라야 됩니다. 그래서 심령이 강한 사람이 어떤 일이든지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참 처음에는 몰랐었는데 지금은 이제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지체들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그 영혼이 심령이 병들어 있으면은 또 내가 서서 이렇게 얘기 저렇게 얘기하고 그러다 보면 금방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아하, 저도 배운 거죠. 하나님 앞에 연단을 받은 거죠. 정말 어마어마한 세계를 하나님이 가르쳐 줬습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입어서 이 생명의 세계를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고 열매를 맺히게 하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었습니다. 잠언 삼십일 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언 삼십일 장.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자꾸 지저분하게 이상하게 우리 집에 이분만 들어오면 이렇게 콧물이 줄줄줄줄 나와요. 꼭. 예? 콧물이 지저분해 아주 죽겠어요. 잠언 삼십일 장 삼십일 절. 자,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을 인하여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주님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는 사람, 그 하늘나라 성문, 성문에서 칭찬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근데 열매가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도 이십오 년 전에 뭐가 뭔지를 몰랐어요. 근데 이십오 년 전에 같이 이렇게 다니면서 이 교회 안에서 복음을 이제 심으면서 하나하나 이제 알게 되진 거죠. 근데 나를 따르는 사람이 있고 나를 따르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사람을 의지하는 사람이 있고 그나마 또 나를 따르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한 겁니다. 하나님이, 자, 여기 보면 예, 예, 삼십 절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여자는, 여자가 누굽니까? 나죠? 신부죠? 아내죠? 그리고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을 인하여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남편이고 나는 신부라고 하고 여자라고 합니다. 교회라고 하죠. 사람들이 자기 육신의 생각으로 하면은 어떻게 우리가 여자야? 영적인 세계를 기록하는 겁니다. 이 성경은 육신의 생각으로 하면 이건 하나도 맞질 않아요. 예? 근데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민수기, 민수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민수기 보면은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까, 예? 시건치 아니하시고 이십삼 절, 이십삼 장, 자, 예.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아니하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한 바를 행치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아니하시랴. 내가 축복의 명을 받았으니 그가 하신 축복을 내가 돌이킬 수 없도다. 여호와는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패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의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까 시건치 아니하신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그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주님께서는 그날 후로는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다시는 기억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성경에는 죄가 없습니다. 하나님 마음에도 죄가 없습니다. 내 마음에도 죄가 없어야 성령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나를 자라게 합니다. 성령은 이 말씀을 먹고 말씀으로 자라야 되는 영이에요. 우리 육신은 어머니 젖을 먹고 자라야 되는 것처럼 이 성령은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이 교회 안에서 자라는 겁니다. 예? 오늘 여기 뭐라고 되어 있어요? 예? <clears throat> 골로새서 일 장 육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그랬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정말 보너스로 사는 겁니다. 여, 벌써 죽어야 될 자인데 하나님이 저를 안 데려가시고 이렇게 끝까지 잡고 계시는 걸 보니까 하나님 앞에 소망이 있는 겁니다. 이제 정말 이젠 이제 대한민국은 이 복음으로 완전히 뒤집어질 겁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한 약속이 있어요. 여러분, 주님께서 또 오늘 이 말씀을 전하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에 여러분 앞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